안녕하세요. <laughs> 88짝꿍의 준이에요. 누구십니까?
재민이에요.
네, 오늘 아버님 어머님 모시고 같이 흑염소 구이를 먹으러 갈 건데요. <laughs> 어머님 영혼이 없는데?
맛있겠다.
<laughs> 아버님 흑염소 고기 드셔보셨어요?
아, 먹어봤지.
진짜요?
어,
먹어봤다. 저 의성 가가지고.
아니, 흑염소 구이?
그래.
구이도 먹어보고, 구이도 먹어.
탕도 먹어.
탕도 먹어보고.
맛이 있었어요, 아버님?
맛있지.
오, 어머님 맛이 좀 입맛에 맞으셨어요?
나는 별로.
<laughs> 아까 맛있겠다 이렇게 해놓으시고 나는 별로.
별로. 전에 그 경상 그거가 탕 먹어보다 이게 이상한 탕. 개고기 먹을 때 나는 탕 먹다 이거.
어, 그거는 오늘 탕이 아니고.
오른탕이 아니에요?
어, 개고기 파는 집에
가짜탕, 가짜탕.
네.
염소 파는 거는 전부 수입 냉동이라.
아, 네.
수입 냉동이라 하기 때문에 노랑내도 더 나고 맛이 없어.
오케이, 그럼 오늘 맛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Go go! Go go! <laughs> 아버님, 왜 아버님 아들은 염소를 안 먹어봤죠?
아?
재미는 안 먹어봐서 그렇지.
아버님 어머님만 두 분이서만 맛있는 거 드셨네.
<laughs> 우리는 개원해, 개원, 개추하면 맛있잖아.
흑염소 탕도 안 먹어봤어요, 여보? 저는 옛날에 할머니 집에 흑염소 키웠는데 흑염소 잡아서 탕 먹었는데 멀미해서 다 토했어요.
내가
네, 그 이후로 흑염소 안 먹었어요. 근데 여기에 있다고 하니까 회나무 흑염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갑자기 배고프다. 아버님, 오늘 술 뭐 드실 거예요?
음?
소주? 맥주? 막걸리?
세줘.
소주.
아, 소주. 한 병만 드십시다.
어, 한 병.
네. 오늘 하루 종일 드신 것 같은데.
솔직히 몇 병 네 병, 두 병 먹네.
뭐, 술 먹어, 막걸리 한 병 먹어. 막걸리 한 병 아니다. 그저 못
<laughs> 깨갱.
후에도, 아들,
응?
새총 자꾸 새총은 필요하다고.
새총,
그걸 누가 그 찍어가지고 신고하자.
새총 가지고 딱 해가지고, 고무줄 딱 해가지고, 딱, 돌가 탁 땡기면 맞추면.
근데 아버님 두 발 달린 거 맛없다고 하시면서 왜 자꾸 새 잡아먹으려고 해요?
맛없어도 뭐 야생의 거는 딱 좀 스릴이 있다 해요.
<laughs> 쓰리.
새총가 딱 쏴가지고 맞아봐라. 대가리 탁 맞추면 얼마나 스릴이 있겠다.
아버님. 방생을 해도 모자랄 판에 지금 대가리를 맞춰서 <laughs> 그렇게 안 돼 그러시면 어떡해요.
그래, 손자를 그 기다리려고 하면 끄는 것도 안 해야지, 살생을, 그자.
그러니까요, 어머니. 자라를 사서 지금 놔줘도 모자랄 판에 지금 새총을 해가지고 대가리를 맞춘다고 하니까 큰일 났네, 진짜 이거.
그래, 그래, 잘 알아. 방생을 해.
아따, 참말로.
자라 집에 잡아놨다. 이내가 방생하라 해가 방생했잖아.
예. 그래서 지금 손주 둘 잘 얻었잖아요, 아버님. 신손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대가리 맞추면 안 되지. <laughs> 큰일 나지.
안녕히 계세요.
도착을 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네. 우리 4명이요. 네.
흑염소가 몸에 좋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생갈비로도 먹을 수 있는 곳은 처음이었습니다. 생고기로 가득 찬 냉장고, 주문할 때마다 사장님께서 바로바로 썰어서 내어주셨는데요.
아버님 몇 년 만에 드시는 거예요? <laughs> 인터뷰.
이건 됐고, 이거 됐고,
어머니 배고프세요?
아니, 그것보다 나
여보, 오늘 첫 흑염소 시식인데 느낌이 어때? 맛있겠지?
재미야 맛있는 게 있나? 뭐가 맛있노?
저희 신랑 선짓국 잘 안 좋아하던데요? 네.
선짓국 나도 안 좋더라.
아, 아버님 선짓국 좋아하세요?
저 아빠 좋아하지 선짓국.
선짓국 없어서 못 먹지.
왜?
맛있지.
피그가 이러가.
응. 상은 요렇게 나오고
아, 빼겠다.
한번 먹어보자. 아버님 소주 어떤 거 드릴까요?
있어.
이슬.
사장님, 저희 이슬 하나만 주세요. 한번 한잔 해야지.
어머니 한잔 하셔야죠. 안주가 좋잖아요. 우와, 맛있겠다. 아버님 어머니 오늘 커플로 파란색 입고 오셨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어.
먹어도 되지 않을까? 아버님 여기 드세요. 어머니는 그게 없는 식으로.
이건 다 익었다.
왜? 어때?
고기가 맛이 틀리잖아, 그죠?
네.
2만 원짜리, 2만 7천 원짜리.
<laughs>
이게
많이 드세요.
이 갈비살이고, 그냥
아버님 안주 괜찮아요? <laughs>
야, 비싼 거를 먹어봐라. 먹어야.
그니까요, 어머니 많이 드세요.
말 두 개 달리는 건 맛없다 이래가지고 내가 하다 보니 없었더라.
맞아.
좀 식하는 거
<laughs> 아버님 먹방. <laughs> 아버님 어때요? 맛있다. <laughs> 아버님 눈 감고 뜯고 계셔. 약간 육개장 같은 느낌이네. 아버님 탕 한번 드셔보세요.
맛없다니.
<laughs>
뭐 아무 냄새 안 나네.
냄새 안 나죠?
아무 냄새, 고기 냄새 안 나네.
그렇지.
어때? 무슨 맛이야?
약간 육개장 간 약하게 한 거?
응. 아, 그래?
육개장 맛 나나?
다 먹었다. 다음에 또 와요 하면 또 오세요? 여보, 첫 흑염소 어땠어?
맛있어.
어떤 느낌이야? 무슨 고기랑 제일 가까워?
다음에 와서는 수육이나 전골이나
그럴까요?
육회. 육회 한번
육회 볼까? 나도 육회 궁금하다. 아버님 목요일에 한번 올까요?
2개짜리는 얕아.
그럼 다리 두 개는 3일 보시고 오늘 고기는 1년이나 가요?
어.